음. 아니, 이 좁은 곳에 이렇게 새싹이 나버리면 어떡해. 그것도 두 개 나눴어. 이제 이 친구들을 보내줄 때가 왔어, 여보. 괜찮겠어?
나는 상관없어.
오케이.
여보관 그거 하면 되죠.
외근 다녀온 날인데 날씨는 엄청 좋은데 전 옷이 젖었어.
에헤.
여보가 메론을 한 통 다 잘라줬습니다. 더워?
또 놀리려고 또
나는 반팔만 입고 나왔는데 여보는 니트 입고 나왔잖아.
하나 입었잖아.
어떻게 이 날씨에 이 니트를 입고 에어컨을 켤 수가 있는 거야?
에어컨을 켤 수 있지 당연히.
오케이. 오늘 생일이니까 봐줄게.
그런 게 어딨어. <laughs> 뭘, 뭘 봐줘.
자기 맘대로 해.
<laughs> 봐줄 게
아니, 너무 멋져.
게임에 대박이지. 저를 응원해주시는 글을 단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세 분에게 소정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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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정의 상품 뭐?
소정의 상품? 노누가 당근으로 팔고 싶어 했던 약간 그런 뭐 안 쓰는 새 건데 안 쓴 향수 이런 거라던가 아니면 노누 키링들 약간 이런 거라던가.
아, 뭐 그런 거? 음. Oh my god.
음. 근데 보때로 많이 유입이 됐는데 수영도 많이 유입이 된 것 같아. 저 그냥 지인이 한 스무 명?
지인이 이십 명밖에 안 돼.
지인 이십 명 넘나?
백 명 중에 지인이 오십 아니야?
어, 그래? 그 정도인가? 보때 나머지 오십.
우선 나, 나 지인. 지인 한 명이요.
그리고 엄마, 아빠, 뭐 현재, 뭐.
내가 아는 지인 까까 까까 홍막 그리고 그 전원 이상욱 강세근 이렇게 있어.
응. 세건 오빠는 구독 안 했을 수도 있어.
구독했을 것 같은데.
그래? 아, 은지도 했어.
뭐 어떻게 알아 이모?
주은이도 했고. 이모도 가끔 보시는 것 같던데?
음.
테이블마다 인력이.
얘는 그냥 기분이 좋은가 보네.
저기 봐서 그런 거지.
가자. 가자.
오늘은 비둘기 세 마리랑도 싸웠고, 어.
그래?
촬영은 내가 비둘기에 놀래서 못했어.
뭐해? 뭐 하는 거야?
뭘 또 그렇게 찍어?
자기 무슨 맛 먹, 먹어 꺼내놔?
자기가 좀 그나마 좀 덜 기대되는 거.
몽블랑. 가자 이제.
얘 나 말아봤어. 안녕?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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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신났는데 밤에?
그 신났어. 마티스블루에서 완성본이 왔어요. 같이 한번 언박싱을 해봅시다. 아, 요즘 제가 유튜브를 해야 되는데 하고는 싶은데 너무 피곤해요. 으, 되게 선물같이 오네요. 이게 아마 목걸이인가 보죠? 얘는 뭔가 스티커 같은 게 왔고요. 아, 이거는 제가 보냈던 털이 조금 돌아왔고요. 음, 뭐가 이렇게 되게 많네. 이렇게. 아, 이거 여기 안에다가 보관하라는 건가 봐요. 퀄리티가 되게 좀 있어 보이네요. 이거는 주얼리를 어떻게 케어하는지. 금은 현색 걱정이 없겠죠. 이건 뭐지? 으추. <laughs> 귀엽네요. 포춘 쿠키. <laughs> 귀엽네요. 아, 이건 제가 그때 처음에 이걸 키트 받았을 때 썼던 그거고요. 나중에 한번 읽어보죠. 이제 이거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부대 and 현주. 굉장히 예쁘네요. 이 선물 상자처럼 생긴 게. 아차, 이건 뭐지? 아, 이게 금 닦는 그 수건? 그건가 봐요. 이건 뭐지? 아, 이건 보증서네요. 보증서. 여기다가 제가 다 오늘 온 거 다시 다 보관을 할게요. 이제 떨리는 순간인데 어떻게 과연 어떻게 완성됐을지. 에이, 떨려. 어, 도금? 도금인가 봐. 그냥 금이 아니라. 음, 네, 생각했던 그런 느낌인데 생각보다 예쁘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펜던트가 되게 조그매요. 이만하네요. 내 털, 까만 털이랑 베이지색 털 같이 넣고요. 그리고 보대를 뜻하는 이 B를 이니셜로 넣었습니다. 어, 너무 예쁜 것 같은데요? 또 이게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디자인이니까 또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 한번 착용해볼까요? 제가 지금 다른 목걸이를 하고 있어서 이거를 한번 빼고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이 목걸이를 진짜 오래 했거든요? 이게 무즈모에서 산 목걸이인데, 근데 얘도 약간 로즈 골드였는데 이게 색깔이 변한 건가? 음, 여전히 예쁩니다. 색깔이 얘가 더 진해, 진한 핑크? 좀 더, 좀 더 로즈 느낌이고, 얘는 좀 덜 로즈 느낌? 이거 더 되게 골드 같은 느낌? 얘 옆에 있으니까 얘도 골드 같은 느낌이네요. 이 목걸이는 조금 길게 하고 싶어서 살짝 그 길이를 추가한 제품인데 어떨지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만큼은 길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보때랑 항상 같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분이 드네요. 됐나? 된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옷이 조금 집에서 입는 옷이라 그렇긴 한데 예쁜 것 같거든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펜던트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데일리하게 할 수 있는 느낌? 음, 예쁜 것 같아요.